안녕하세요. 키퍼도사 박영수입니다. 자, 우리가 올림픽에서 멕시코하고 경기를 했었죠. 이런 부분이 좀 안타깝다는 거죠. 지금 보면은 슈팅을 때리는 순간에 우리 수비수가 아주 적절하게 한쪽 각을 막아줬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송범근 선수가 만약에 오른쪽으로 조금만 이동을 했으면은 지금 위치에서 볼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죠. 세이빙을 해도요. 어, 골키퍼 입장하고 수비수 입장하고 보는 시야가 틀려집니다. 그리고 공격하는 선수는 슈팅을 때리면은 슈팅을 하는 순간에 수비수가 있으면 수비수를 피해서 슈팅을 하려고 하거든요. 과연 이게 수비수를 믿고 내가 이동을 해야 될지 옆으로 위치를 이동을 해야 될지 이런 게 감이 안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훈련을 조금만 해주시면, 아, 이런 경우에 수비가 이렇게 해주니까 나는 조금 더 이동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런, 음, 슈팅에 대해서 어느 정도 차단할 수 있고, 이걸 막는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최소한 이렇게 볼이 어이없이 멀리 가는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에 조금 신경을 써주시고요. 제가 이거 협력 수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한 게 이천십 년 요번에도 우리하고 또 다시 만나게 됐죠. 우루과이. 그 수아레즈가 두 번째 골, 결승골이죠. 거기에 나왔을 때 이 장면이, 이런 장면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그 정성룡 선수 오른쪽에는 절대 슈팅할 수 없는 우리 수비수들이 있었는데 미처 움직이질 못해가지고 볼하고 거리가 있게 세이빙할 수밖에 차단할 수가 없는 상황이 생겼거든요. 이번에도 또 우루과이하고 만납니다. 우리가 첫 번째 경기로 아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조금만 미리 움직여주면은 아, 이런 그런 실점을 하지 않고 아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어, 개인적으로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걸 거리로 보면은 슈팅 차단 범위가 지금 한 이십 미터는 조금 안 되고요. 한 십팔 미터 정도 되는데 차단 범위는 한 육 미터, 오 점 구 미터니까 한 육 미터 정도 되죠. 근데 지금 수비수가 한쪽을 막아줬어요. 그럼 왼쪽으로는 차이가 어렵습니다. 설사 왼쪽으로 찬다고 그래도 볼이 오는 시간과 그 다음에 그 회전에 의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골키퍼 근처로 오게 돼 있습니다. 이게 아마 그 물리학 법칙으로서 마그누스 법칙이라고 있습니다. 마그누스라는 독일 사람인데 포병 장교예요. 여러 가지 그 연구를 해보니까 이 사람은 이제 포탄이 날아가는 부분에 대해서 연구를 하다 보니까 회전하는 물체는 어느 정도 가다가 회전을 하게 됐습니다. 그 회전하는 그 가령 오른발로 제가 슈팅을 때렸을 때 회전을 주면은 이게 구 미터 정도 넘어가서 회전이 시작됩니다. 일직선으로 날아가다가요. 그래서 이걸 마그누스 법칙이라고 그러는데, 그러다 보면은 만약에 송범근 선수 왼쪽으로 찼다 그러면은 그 법칙에 의해서 골, 어, 골키퍼 쪽으로 가까이 오다가 휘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쉽게 처리할 수 있고, 오른쪽으로 가는 거는 조금 이동했기 때문에 아마 그쪽으로 날아가는 거는 지금처럼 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어느 정도 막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우리가 이런 부분에 조금만 신경을 써서 같이 해주시기만 한다면은 아마, 어, 실점도 많이 줄어들고, 골키퍼가 서서 뭐 실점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볼과 상관없이 몸을 날려서 뭐 거리를 두고 이러는 경우는 좀 줄어들지 않을까. 실점도 확실하게 줄어듭니다. 이 그림에서 한번 보시죠. 지금 같은 위치에서 똑같이 슈팅을 한다는 가정하에서 수비수가 그냥 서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보면 골키퍼 오른쪽으로 각이 확실하게 줄어들었죠. 이런 거를 같이 훈련할 때 조금만 인식하고 있다 그러면은 여기서 다리를 든다든가 뭐 이런 일은 생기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결국 골, 골문 크기가 한 육 미터 이내로 줄어듭니다. 그럼 골키퍼는 좀, 어, 차단하는 범위가 줄어들기 때문에 쉽게 실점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다리를 뻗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만약에 다리를 뻗어야 된다면은 다리 사이로 빠지는 경우는 거의 안 생깁니다. 근데 이거를 막겠다고 다리를 넓게 하면은 실제로 골키퍼가 순간적으로 볼을 못 보죠. 다리 사이로 빠지면 실점을 쉽게 허용할 수가 있습니다. 슈팅을 때리는 사람 앞에 있는 수비수, 물론 뭐 거리가 가까이 있으면은 어떻게든 뭐 접근해서 할 수 있지만은 거리가 돼서 슈팅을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럴 때는 발을 뻗는 위치가 볼 쪽으로 해주면 약간 대각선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쉽게 통과를 못합니다. 그 몸에 맞든지 다리에 맞든지 아니면 어떤 상황이 생길 수 있고요. 저 두 번째 그림처럼 다리를 옆으로 해서 슈팅을 안 주겠다고 하면은 이게 다리의 간격이 넓, 두 다리 사이의 간격이 넓어져 가지고 그 사이로 볼이 빠지면은 골키퍼가 상당히 어려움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조금만 생각을 해주시고 훈련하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뭐 선수를 지도할 때 뭐 잘 가르치시고 뭐 여러 가지 하지만 이거는 골키퍼 입장이고 골키퍼 쪽에서는 이렇게 해줬으면은 쉽게 할 수 있는데 라는 그 아쉬움이 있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만 신경을 써주시고 훈련을 하면은, 그리고 꼭 수비와 골키퍼 같이 훈련을 조금씩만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마 뭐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대부분이 보면은 수비는 뭐 수비, 뭐 필드는 필드 훈련, 골키퍼는 아 골키퍼 코치가 따로 훈련. 그래서 뭐 세트 피스라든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뭐 그런 훈련 아니면 뭐 이럴 때는 골키퍼하고 같이 하지만 슈팅 훈련하지만 지금처럼 협력 수비라든가 일자로 된다든가 다리 사이로 빠져서 들어간다든가 이런 경우 이렇게 실점하면 너무 허무하잖아요. 충분히 막을 수 있는 부분인데 이런 걸 여러분들이 조금만 지도해 주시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